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또 금요일이네요. 하나님께 뜨겁게 찬양과 어, 기도를 올려드리고 응답을 체험할 수 있는 은혜롭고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말씀 아모스 칠 장 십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어, 빌런 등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상고해 보기를 원합니다. 요즘에는 이제 빌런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 어, 뭐 또 특이한 사람들, 뭐 관종 이런 표현도 하는데, 빌런은 어, 실제 영어로 이제 뭐 악당이나 범죄자를 뜻하는데, 어, 오늘 본문에도 어, 정말 어, 갑자기 빌런이 등장을 합니다. 아모스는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이 북이스라엘에게 예언을 했습니다. 어, 여로보암 당시 이세 왕이 너무나 타락한 그런 시대, 어, 모든 정치, 사회, 문화, 종교적으로 특별히 타락을 해서 이제 회복하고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 그 무서운 날을 어, 이야기했죠. 이것은 회복이고 돌아오는 것이었어요. 목적이. 그러나 어, 이것을 들을 어, 한 명이 등장합니다. 선견자, 선지자 아모스에 대항한 사람은 바로 제사장 아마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제사장 아마샤는 어, 우리가 속된 말로 현대 빌런처럼 등장을 합니다. 갑자기 왕에게 사람을 보내서 아마샤가 어, 한마디로 나쁜 소리 한다, 모반한다, 왕을 모반하니까 어, 처리해달라, 한마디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제사장으로서 어쩌면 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과 또 왕과 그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중히 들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한 아, 아모스에게 가서 어, 이 잘못을 행하고 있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막아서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에 보니까 어, 십 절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반역과 반란죄와 같은 것이겠지요. 진실을 왜곡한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 뿐인데 당연히 듣기에는 솔직히 좋지 않았습니다. 잘못했으니까 회개하라는 말. 근데 이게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아, 생명을 살리는 말인데 이게 듣는 귀에는 처음에 너무 어렵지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 아마사라고 하는 제사장이 이걸 과장하고 또 왜곡해서 말합니다. 그 백성이 이 모든 말을 견딜 수 없다. 십 절에 말합니다. 나라가 힘들어진 원인이 저 사람의 예언, 예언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당연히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나 회개의 목적임을 놓치고 있었습니다. 어, 심각한 영적 타락 때문이겠지요. 어, 그걸 두고 그 위기 속에 회개해야 되는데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아마샤라는 제사장은 제사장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 오히려 더 잘 이야기를 했는데, 해야 됐어야 됐는데 아모스란 사람에게 오히려 그 모든 걸 뒤집어 씌우고 있습니다. 아모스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아모스를 살펴봤지만 하나님 메시지를 전달했을 뿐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진실이고 진리인데 이것을 전했다는 것이 무슨 말일까? 정말 바른 말, 옳은 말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고 우리에게 진리와 생명이 되는데 그 말씀을 받으면 마음이 찔림이 있어 돌아와야 되죠. 그런데 어, 찔림의 말씀을 통해서 돌아오고 회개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야 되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훗날에 반드시 기쁨과 평안으로 돌아옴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이 생명 얻는 생명의 말씀을 놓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이 절에는 또 말합니다. 어, 네가 선견자냐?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어, 이 조롱과 직접적인 어떤 이제 명령을 자기가 해버립니다. 어, 제사장의 입장에서는 아모스라는 선견자, 선지자가 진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뭐 제사장 가문의 출신도 아니고 또 어떤 이름 있고 명색 있는 사람이 아니고, 오늘 본문에 스스로 밝히기를 십사 절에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같은 민족 동족 이웃도 아니었어요. 너 유다 땅으로 돌아가라. 네 고향으로 가라는 것이죠. 우리 볼 때는 이 출신 성분이 마음에 안 든다는 거죠. 마치 예수님이 오셨을 때랑 마치 똑같죠. 어, 조롱의 나사렛이 어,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어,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라는 조롱처럼 너 가라. 어, 그러나 이 아모스는 자신의 소명을 천명하는 것이죠. 세상의 기준과 어쩌면 세상의 눈과 잣대로는 어, 당연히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한 아모스를 우리가 또한 보게 되면 참 이것이 하나님에게 받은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 있다는 것이 참 어, 순종되고 우리가 본받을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고 십육 절에 너는 오히려 어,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합니다. 아모스가 지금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경고를 다시 받게 됐습니다. 타락한 시대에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것은 어, 저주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실 은혜인 것이죠. 왜 제사장이 더 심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어야 되냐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이라는 은혜와 복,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넘치는 은혜와 복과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으로 살지 못한다면, 그러니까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인데 그렇게 살지 못한다면 어쩌면 임하는 것이 또한 저주이고 심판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명색만 허울만 있는 그리스도인은 저주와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조건이 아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어쩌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어쩌면 더 두렵고 떨리고 내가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 오늘 우리는 그러한 경고의 말씀을 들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빌런의 등장에 있어서 어, 다시 한번 우리가 깊게 생각해 볼 것은 빌런이 굉장히 불쌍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읽으면서 처음부터 왜 아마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아모스에게 가서 시비를 걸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저주의 예언을 직접적으로 오늘 본문에 보면 십칠 절에 아마샤에 대한 저주예요. 야, 이렇게 안타까운 저주를 왜 듣고 있어야 될까? 네 개나 다섯 개나 어, 이 심각한 저주를 하나님에게 직접적으로 이 제사장이 듣는 것을 보면서 너무나 불쌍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자신의 입장에서 어, 모략을 꾸며냈잖아요. 어, 모반을 계획하고 오히려 왜 그랬을까 고민을 하면서 지금 이 시대에도 상당히 좀 그런 사람들이 있지 않나. 그 우리 주위에는 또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도 이런 일들이 있어요. 처음에는 나보다 조금 탁월하다고 해서, 저 사람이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아니면 뭔가 좀 잘 된다고 해서 그냥 싫은 거예요. 형통이 싫은 거예요. 바른 말이 싫은 거예요. 얼마 전에 그 유튜버, 먹방 유튜버 찌양을 고소한 사람들, 그냥 찌양이 잘 되는 게 싫었다. 그래서 다른 유튜버가 고소하고 협박하고 사기쳤던 그런 내용들이 이 시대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남이 잘 되는 게 그냥 싫은 겁니다. 그런 시대인 것 같아요. 목회자의 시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어, 목사의 세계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저같이 보잘것없는 사람도 시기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laughs> 얼마 전에 선교 모임이 있어서 갔는데 어떤 사람이, 선교사님이 그 선교지에도 부교역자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어떤 사람이 저보고 부교역자로 가라 그러고 <laughs> 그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사람이 처음에는 왜 저런 말을 할까 당황했는데 똑같이 불쌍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참 안타깝고 불쌍하다. 그런데 한국교회에 그런 얘기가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우리가 잘 아는 분당, 뭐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 분당에 못 들어오게 했고, 그리고 계속해서 너 외국인 그 미국에서 받은 학위 내놔라, 너 가짜다, 너도 사기다. 수없이 많은 어, 이런 조롱과 협박과 핍박, 음, 누구에게 들었냐면 동료 목회자들에게 들었습니다. 어, 우리 잘 아는 뭐 주기철 목사님은 어, 그 교회 문을 잠근 게 동료 목회자들이었고 <laughs> 어, 교회 문 잠글 뿐만 아니라 어, 파면시킨 것도 어, 면직시킨 것도 동료 목회자였습니다. 예전에 국민일보에서 저는 그 사진도 직접 봤는데 어, 조용기 목사님 이단이라고 했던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조롱했던 장로교 목사님들이 수십 명이 모여서 무릎 꿇고 조용기 목사님 사과하는 모습이 국민일보 일면에 실렸던 그런 기사도 봤습니다. 동료 목회자가, 아, 뭐 이찬수 목사님은 분당의 교회를 들어간다고 했을 때 들어오지 말라 그래서 계약금도 몇 억 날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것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 뭐 목회자 똑같은가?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제사장님도 <laughs> 그러셨는데 뭐 당시에 신령한 분들도 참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에게 여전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한 질투와 시기라면 어, 그냥 어서 속히 멈췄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는 우리 모두가 두려워해야 될 말씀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한 뜻을 우리가 이런 잘못된 시기적인 마음으로 그르치면 어떻게 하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픈 <laughs> 이게 우리의 본질적인 모습처럼 전해진 말씀이라면 진짜 백초 먹고라도 가서 회복해야 되는 모습입니다. 교회도 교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이웃 교회 시기하고 이웃 교인 시기 질투하고 그런 모습이 오늘 우리에 있는데, 자칫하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우리 두려운 마음이 조금 있어야 되죠. 무슨 말이냐면 우리 모두가 빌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런이 뭐라 그랬죠? 악당입니다. 범죄자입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다 빌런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서 선한 천사로 등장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빌런으로 다 죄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등장을 해서 다 하나님 앞에 막아섰던 사람들입니다. 제자도 하나님 예수님 십자가 지지 말라고 그 순간 빌런이 되어서 사탄아 물러가라는 소리를 듣는, 우리는 빌런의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범죄자입니다. 사실은 우리는 형벌을 받아야 될 존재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저주와 심판이 오늘 아마샤처럼 쏟아져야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너에게 거룩한 일을 맡기고 내 사명을 너에게 주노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 부르시고 구속해 주셨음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닫는 그리스도인답게 살기를, 빌런이었던 내가 새 생명 얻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그 사명 다하는 기도로 오늘을 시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악당이고 범죄자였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러 살았던 우리임을 하나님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우리 마음에 욕심과 시기와 질투가 넘쳐나서 행여나 주님의 뜻을 거스르진 않는지, 주님의 사람들을 막아서는 건 아닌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의 뜻이 온전히 전파되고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미전도 종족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생명의 이름이 선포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복음 전도자들에게 오늘도 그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동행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간절함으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기도하고 세계 열방의 다툼과 분쟁이 있는 곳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하늘의 평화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자들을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고 악법이 합법화되지 아니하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거스러 막아서는 자들이 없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생명 얻는 이들이 나타나기 원합니다. 구원받는 이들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 지키시고 다음 세대 특별하게 지켜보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일학교 아버지 하나님 이제 달란트 시장과 아버지 여름성경학교 아버지 준비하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주님 고백하는 자들 속히 많이 불러주시고 모두가 주님 만나는 복되고 은혜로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믿음의 식구들 백성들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동행하심에 아픈 모든 부위를 치료하시고 특별히 심령의 상함이 없도록 동행하신 우리 주님 만나게 하셔서 아버지 그들의 삶의 터전과 일터, 작업의 현장에 안전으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크신 은혜로 우리 모든 기도에 오늘도 응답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